채상병 특검하고 다르게 이 의료 문제는 직접적인 피해는 국민이 봐. 국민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. 이렇게 중요한 거는 국무총리한테 통보하면 안 돼요. 일단은 국민이 좀 피해를 봐도 밀어붙이기를 원하는지 의사와 조정하기를 원하는지 여론조사를 하세요. 그런 다음에 정책이 딱 정해지면 윤 대통령과 직접 협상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윤 대통령과 협상한 결과를 갖고 대통령은 설득하는 힘이 너무 없으니까 소리 내는 거는 한 대표가 내야 되는 거지. 국민한테 직접 소통해야 돼. 피해 당사자니까. 만약에 밀어붙이기로 결론이 났으면 국민 여러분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. 이번에 의사들 고집 꺾고 의대 정원 확대 안 하면 미래가 문제가 있으니까 피해가 가더라도 조금 참아주십시오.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합니다. 얘기해줘야 돼요. 또는 의사와 협상한다고 하면 이렇게 협상하니까 조금만 참아주십시오. 국민께 보고하는 걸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. 국민께 보고를 안 하고 의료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응급실에서 뺑뺑이 돌면 국민이 속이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대통령과 국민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서 국민의 두려움이 가라앉아야 되는 거예요.